아빠 나 범성애자야!
대구 퀴어 축제와서 너무 좋아요. 오! 사랑합니다. 다들 힘내요.
차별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습니다. 나 화이팅!
아빠, 나 축제 왔어. 나 사실 퀴어고 엄마도 보면 그냥 알아서 해. 안녕.
미안해, 퀴퍼 와버렸어. 엄마랑 아빠 오지 말라 했는데. 내 와버렸어. 너무 재밌어. 잘 놀다 갈게.
엄마, 어, 퀴퍼로 왔는데 공부한다고 돈 준 거 여기다 써서 미안해.
트젠이고 레즈여서 너무 힘들었는데 대퀴 오고 나서 자부심이 생긴 것 같아요.
나 썸녀랑 왔어. 썸녀랑 왔고 일단 퀴퍼 너무 재밌고 너무 재밌어. 일단 퀴어 화이팅.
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살아납시다.
엄마, 엄마가 맨날 뭐 퀴어, 퀴어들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던데 뭐 쌍욕 받고 나 사실 퀴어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좀 그만 좀 하고.
언니 내가 왜 좋아한다는데 왜 말을 안 들어. 너무해. 찐이라고.
우리가 언제 어디서든 우리가 뭘 하든 어떤 정체성을 가지든 어떤 지향성을 가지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.
이런 거 말하는 걸 되게 망설였는데 오늘만큼은 일단 내가 퀴어라는 걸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.
제 친구들이 행복했으면 좋겠고 음, 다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음.
엄마, 오늘 나 생일이잖아. 근데 어, 엄마가 싫어할 거 아는데 어, 퀴어 축제 와버렸어. 엄마가 친구들이랑 놀이공원 가라고 돈 줬었잖아. 근데 그걸로 대구를 와버렸네. 경주가 아니라. <laughs> 그래도 재밌게 놀다가 갈게. 사랑해. 내가 누구를 사랑해도 엄마는 나를 영원히 사랑해줬으면 좋겠어.
우리 아빠가 이걸 볼 리가 없겠지만 구암동 딸내미는 레즈 연애를 한다고. <laughs> 모두가 차별받지 않고 사는 그날까지 화이팅! 투쟁! 안녕!
아빠가 더럽다고 했던 동성애자 바로 나다!
우리, 우리 법적으로 결혼하자. 사랑해.
아하, 이 세상의 성소수 친구들 모두 안녕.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모두 사랑하여라. 모두 그런 교리를 전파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구퀴어문화축제에 참가하게 된 무지개 수라고 합니다. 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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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혐오와 차별하지 않고 모두가 서로서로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I love you.
일단 저는 bi고요. 어, 여자든 남자든 행복하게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남자랑도 여자랑도 행복하게 연애할래요.
여러분, 우리 꼭 살아남아가지고 세상 바뀌는 거 한번 봅시다. 화이팅!
내가 내 모든 걸 다 털어놓게 되고 아빠가 날 좀 받아들이면은 같이 여기서 놀고 싶어. 여기 되게 재밌거든, 아빠. <laughs> 여기서 같이 놀고 행진도 같이 가고 그러고 저녁에 또 같이 술 먹고 그렇게 놀았으면 좋겠어. 아빠, 아빠 사랑해.
트랜스젠더라서 말 못하는 것들이 참 많지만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있으니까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다들 사랑해요.
엄마, 아빠, 나는 남자를 안 좋아해. 나는 여자가 더 좋고 그래서 결혼을 안 할 거고. 미안해.
모든 퀴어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바라는 것은 그냥 축제 할 때 혐오 세력이 없는 축제, 퀴어 축제가 있, 대, 그 한국에서도 가능했으면 좋겠다.
희망을 말하기가 어려운 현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 있는 사소한 것들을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살아봅시다. 아자아자!
엄마 나 퀴어야. 찍히고 있어. 찍히고 있을걸? 찍히고 있는 거 아니야? 날 봐야지.
퀴어 네 옆에 있다.
아빠 나 여자 좋아해. 엄마랑 기림이는 이미 알아.
여자 최고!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너에게 가는 길 주연 배우 비비안입니다. 아, 오늘 대구 퀴포 왔는데 엄청 날씨도 좋고 어, 저희 팬분들하고 만나니까 너무너무 즐겁네요. 다 아시죠? 저는 게이 엄마입니다. 내 자식 게이! 저는 게이 아들이 너무 자랑스럽고 아주 저한테 선물 같은 존재입니다. 여러분들도 다 내 존재를 소중히 여기시고 재밌게 사시기를. 네, 저희 성술사 부모 모임이 늘 응원할게요. 화이팅!
아, 우와. <laughs> 여기 왔어. 최고 최고.
엄마 나 커밍아웃 했는데 엄마 받아줘서 고맙고 친구들아 나 진짜 퀴어야. 거짓말 아니야. 몰래카메라 아니야.
안녕 엄마 아빠. 안녕 엄마 아빠랑은 좀 다르게 나는 이성애자가 아니야. 엄마 아빠가 많이 놀랄 수도 있겠지만 뭐 어때, 나는 예쁘고 엄마 아빠의 딸이니까 이성애자가 아니더라도 그 사실 변함이 없잖아. 그러니까 내가 누굴 만나든 엄마 아빠가 사랑해줬으면 좋겠고 어... 아무튼 그래. 엄마 아빠 사랑해. 안녕.
안녕 가족들. 전에 우리 집 데리고 왔던 친구 친구 아니야.